안녕하세요. 오늘은 덕유산에 도착했어요. 아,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눈이 어, 이렇게 내리고 있고 오늘도 행복한 산행이 될 것 같아요. 자, 가시죠. 어, 무주 구천동 쪽으로 올라가서 백련사로 해서 어, 향적봉까지 어, 갈 예정입니다. 정확하게 안내표를 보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무주구천동에서 아, 백련사로 해서 어, 향적봉으로 해서 어, 곤도라 타는 쪽으로 내려가서 곤도라를 타고 내려올 수 있으면 다시 곤도라를 타고 내려가서 차를 가지러 갈 것이고, 혹시 곤도라를 못 타면 다시 향적봉으로 와서 원점 회귀하는 산행으로 할 예정입니다. 지금 시간이 여덟 시이니 어, 소요시간 정확하게 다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출발하시죠. 아, 길이 너무 예쁘죠? 백련사까지 가는 길이 이렇게 평지로 쭉 이어져 있어요. 눈도 조금씩 내리고 너무 좋아요. 어사길도 있고, 우리는 지금 구천동 이 점 일 킬로미터 와서 아, 주차장에서 향적봉과 백련사를 거쳐서 향적봉까지 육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여덟 시에 산행을 시작해서 한 시간 사십 분 걸려서 백련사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 백련사 입구입니다.
백련사를 지나서 이제 향적봉까지 이 점 칠 킬로미터 남았네요. 여기서 잠시 쉬고 또 가볼게요. 지금 향적봉 정상을 향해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예뻐요. 눈은 좀 그쳤는데 이따 또 향적봉에서 또 만나요. 아, 올라갈수록 너무 예뻐요. 눈이 또 내리기 시작해서 상고대도 보이고 너무 예쁘네요. 아, 아 예쁘다. 이제 향적봉이 이백 남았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보여. 덕유산 정상에 도착했어요. 사람들이 많죠. 손도 시렵고 어우 너무 추워요. 바람 불고 경치는 하나도 보이진 않습니다.